시민사회대책위원회가 오늘 오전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. 전세사기 피해 세입자들의 보증금 등에 대한 채권을 정부가 매입하는 공공매입 특별법을 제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를 통해 공공부문이 피해자들을 먼저 구제한 뒤 경매 등을 통해 쓰인 비용을 회수할 수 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. 대책위는 대다수 피해자들을 위한 이런 대책을 정부와 여당이 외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보증금 회수 방안은 일, 이 년 시간을 두면 할 수 있다며 정부 주장대로 혈세 낭비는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. 대책위는 또 정부가 내놓은 매입 임대 방안의 예산도 부족하다고 주장했습니다. 예산이 줄어든 상황에서 반지하 등 주거빈곤층이 받게 될 물량의 우선순위도 조정되지 않아 혼란이 가중될 수 있다고 지적하며 추가 예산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대책위는 아울러 피해 유형이 다양하기 때문에 사안에 따라 적합한 여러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채 살던 곳에서 나온 피해자들을 위해선 긴급 주거 지원과 재난지원금 등이 제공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